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여름 바캉스룩 완성. HAM 신상 여성 핫피스 조리 슬리퍼를 48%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핏플랍 쪼리 스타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통굽 디자인으로 키높이 효과까지 18,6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라블 여성용 유광 플립플랍 쪼리 10가지 다채로운 컬러로 출시. 29% 할인된 8,890원에 득템하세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핏플랍 쪼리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핏플랍 루루 오펄 쪼리 샌들이 발걸음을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특별한 가격 53,200원에 만나보세요. 핏플랍 쪼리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반짝이는 핏플랍 아이쿠션 플립플랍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쪼리를 41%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핏플랍의 특별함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반짝이는 핏플랍 쪼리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아이쿠션 플립플랍을 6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핏플랍 쪼리를 26,500원에.